이제서야.
드디어 이제야 마침내 마침내 드디어 쿠팡 로켓 플래시에 입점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있었는데 지금은 없습니다. 사과 떡볶이는 현재 품절됐습니다. 바로 어제였죠. 가장 빠른 루트로 초도 발주 때보다 무려 다섯 배나 많은 물량을 입고시켰습니다. 어제 입고가 되었기 때문에 전국으로 퍼지려면 이틀에서 삼 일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쿠팡에 뜨질 않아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사과 떡볶이, 여기도 우리 이미지 사과 떡볶이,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도. 따라할 수 있는 건 딱 거기까지. 우리 이미지와 이름뿐. 쿠팡 플래시는 따라할 수 없다는 점. 저희는 쿠팡 프레시에 입점해 있습니다. 다른 건 저희가 아니에요.
주의하세요. 훨씬 비싼 가격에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공식적으로 쿠팡에서 운영하고 있는 방식은 로켓 프레시입니다. 감사합니다.